안녕하세요, 지웬티비예요. 오늘은 제가 방 소개를 할 건데요. 한번 따라오세요. 해봐요. 짜잔. 처음부터 보이는 제가 키우는 이런 식물들이 있는데요. 식물들이랑 또 이렇게 사물함들,
뭐 있나요?
머리띠랑 이런 것들도 있어요.
지우 근데 앞머리 핀을 하지 않아요?
네, 이거는
뭐죠?
비행기 탔을 때 뭐 이렇게 캐리어 내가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또 여기에 보시면은 제가 어릴 때 사진이랑,
어릴 때 쿠션으로 만들었네요.
네, 그다음에 생일 축하 모자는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그다음에 어린이집 만들었던 가족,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피아노 준대상.
근데 왜 지우는 방에 책상이 없나요? 궁금해요.
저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방이 좁기 때문에 이사를 가야지만 어 이렇게 여기 밑에가 작업실이고 그 위에가 계단이 올라가서 잘 수 있는 그렇게 혼자 쓰는 이 층 침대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근데 왜 여기 쌀이 있죠? 왜 쌀이 있을까요?
난 여기 귀염둥이 우리,
<laughs> 우리 개그.
짜잔. 그 다음에 우리 코끼리.
지우가 바느질을 해서 지금 요즘 바느질을 한다고 들었는데 잘하나요?
아, 제가 이 제왕 인형은 제가 혼자서 이렇게 바느질을 촘촘히 다 한 거예요, 제가.
바느질이 힘들어요. 근데 제가 살짝 봤었는데 바느질 가방이 따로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바느질 가방은
여웁니까?
이거랑 문에 걸려있던 이거였어요.
안에 뭐 있는지 궁금해요. 보여주세요.
제가 요즘에 핀을 만들고 있어요. 핀?
요즘 핀을 만드시구나. 지우가 앞머리 핀이 좀 필요해요.
핀하고 이거 여러분들 아실까요?
뭐죠? 뭐지?
이거 솜 아니에요.
솜인 것 같은데. 핫팩?
핫팩 아니에요.
뭐예요? 알려주세요. 궁금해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알려주세요. 궁금해요.
자, 그 다음에는 이 도깨비 방망이.
이 노란 가방엔 뭐 있어요?
도깨비 방망이.
궁금해요. 정말 궁금해요. 노란 가방.
도깨비 방망이.
노란 가방에도 보여주세요. 궁금해요. 궁금,
짜잔, 제가 만든 이 맥, 막대기, 맥대기.
맴매 맴매.
어, 이거는 표창이고. 몰라.
음, 제가 전에 토요일에 이렇게 주사남산을 제가 하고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공부를 그럼 어디서 하시나요? 책상이 없는데.
공부는 밖, 거실에서 네, 하고 있어요.
주로 하고 있습니까?
제 지갑이 개구리 지갑.
개구리 개구리. 제가 예전에는 개구리 지갑 있었던 걸 기억하는데.
네. 그리고 이거 이, 이, 이 녀석은 색연필과 야, 촬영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색연필이랑 사인펜 참 많아요.
네.
이 가방은 뭐예요? 물감으로 채워져 있는 가방은?
아, 이런 거는 제가 마지막으로 제 수영 때문에 마지막으로 한 수업인데요. 수업 중에 딱 하나인데요. 가방 만들기예요. 자, 일로 오세요.
Follow me, follow me. 옷장이네요.
옷장은 짜자잔 가방하고
지금 저희가 지금 여기 맨 밑에 지금 핑크색 바구니가 있잖아요. 거기 보여줄 수가 없어요. 속옷이에요. 잠시 자리를 피하겠습니다.
아, 네네. 잠시만요. 자, 여기는 자, 이 위에는 네, 그 다음에는 제가 어린이집 다녔던 네, 제 친구가 젤리펀스 어린이집에 엄청 놀렸던 아이인데 지금 촬영 친구인데요.
여긴 겨울에 입는 패딩이랑 한복이 있네요. 어, 가방이 귀여워요.
촬영을 담당하고 있어요.
어, 저기 안에 핑크색 가방은 뭐죠? 핑크색 박스요.
자, 한번 보여주세요.
핑크색 박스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음, 참 귀여워요.
그죠?
그럼 이건 뭐예요? 요거, 요거.
아, 그거요? 그거는 상, 향수?
향수?
꽃하고 이렇게 다 있어요.
아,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지금.
이건 아, 네.
요건 지우 여행 갈 때 캐리어인가요? 토끼 모자도 있네요.
아니요. 이건 어디 갈 때 그거고요. 일로 오세요.
어, 요 미니 가방은 뭐죠?
일로 오세요.
귀여운데.
일로 오세요. 일단 여기는 제가 매, 매일 입는 옷이고요.
지우는 멜빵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우.
네, 전 매일방이 없고요.
지우는 치마가
이건 잠옷, 짱구 잠옷.
<laughs> 저도 쫑글쫑글 입고 싶네요. 저 옷이 없어요. <laughs> 원래 여기에 지, 어, 여기 아니고 여기 사슴 장수풍뎅이가 있었는데
짜잔. 제가 키우는 다 장례식이었어요. 근데 걔가 알을 깠지 뭐예요?
장례식장 갔어요. 네.
그래서 걔가 알을 깠는데 완전 대박인 게 여섯 마리 아니면 일곱 마리 정도가 발견이 되었어요.
응. 응. 오. 그 애기들은 어딨어요?
애기들은 다 아빠 숙소에, 서울 숙소에 다 있어요. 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제 방 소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따라오지 마세요. 너무 얼굴이 크게 보여요.
제발 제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 안녕.